소품들. 손수건, 모시 손수건 35,000원. 이거는 브로치 10,000원씩. 브로치 10,000원이랍니다. 머리끈도 있어요. 모시 스카프 6만원. 6만원이요, 6만원. 아이 좋아라. 아이 이뻐라. 스카프 쓴 아줌마 아저씨. 좋아요. 다음을 가볼까요? 이곳은 뭘까요? 아, 바느질을 하시는구나. 아, 이거 저기 계신 분이 바느질 매듭 만드시네. <laughs> 아, 이야. 아, 이거 얼마나 공들여서 만드셨을까? 아, 또 한 번 나 반성하게 됐어요. 이렇게. 이야. 연세 드신 분들이 열심히 저렇게 일을 하시는데 젊은 것이 놀러나 다니고 말이지. 아, 여기도? 아, 저기 두 분 앉아, 저쪽 방에 두 분 앉아 계시는 분이 여기서 저렇게 바느질을 하시다가 <laughs> 저처럼 이웃 가게에 마시를 가셔서 떡을 드셨군요. 저도 가서 이제 오늘 제일 예쁜 색깔 한산 모시를 한 필을 사가지고 영감쟁이하고 예쁘게 만들어서 폼내고 입고 다녀봐야 되겠지요. 모시 다 꺼내서 이제 손질하려고 꺼내놓고 오늘 입고 오려고 한번 꺼내놨는데 그냥 왔어요. 요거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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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뭐야? 헉, 어머 어머 이렇게 걸어놓는 건가 봐. 오, 예쁘지요? 어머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? 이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걸어놓는 거죠? 발 같은데 어디 가셨어? 아, 다른 거 파시느라고. 이거 사다가 우리 발에다 걸어놔야지. 만들면 되는데 이런 데 오면 하나씩 사가야 돼. 그쵸? 팔아주는 거야. 이렇게 힘들게 열심히 만들어서 축제를 하느라고 얼마나 또 노력들을 하고 고생들을 하셨겠어? 그래서 예쁜 것 좀 사가지고 가야지. 뭐를 살까?
묶어주고 자르면 되는 거지.
요거 살까? 요거? 요것도 있고, 요런 건 얼마예요?
5,000원.
5,000원? 오케이.
여자애들이 잘 하고 다니나요?
어떤 색깔? 나는 황금색 좋아해.
그럼요. 여자애들.
황금색도 하나 사고, 복주머니. 얘 이름은 복주머니.
거기 1층, 2층, 3층 있잖아.
5,000원. 또 그 다음에
애들 좋아할 만한 거.
이건 얼마죠? 응? 어느 게 예쁠까? 요거? 어?
작년에도 이건 있었어요.
이거 이쁘다. 이거 하나 사가지고 발에 이렇게 걸어놓으면 예쁘잖아요.
집에다 걸어놓는 거예요? 아, 발에다가.
응. <laughs> 하나씩 사가야 여기도 활성화되고.
얼마씩이에요?
그쵸? 이제 가격 물어보는데 대답이 없으셔. <laughs> 예쁘죠? 감사합니다. 공예품 구경을 잘 했습니다. 예쁜 거 하나 사가지고 가야지.